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삶의 여정에서 겪게 되는 절망과 시련, 고통과 눈물, 아픔과 상처 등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빚어가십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통해서 드러나시는 분입니다. 흙으로 빚어진 옹기 그릇이 불가마를 통해서 쓸모있는 그릇으로 탄생하듯이 고난과 시련의 불가마는 우리를 새롭게 빚어내는 도구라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경험됐던 모든 부정적인 일들 결코 어둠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둠을 통해서 빛을 빚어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 중에 우리는 때때로 즈가리야나 마리아와 비슷한 신비 체험 혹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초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즈가리야와 마리아의 기도, 오늘 특별히 마리아는 식별의 여정을 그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 초대는 축제로, 기쁨으로, 행복으로의 부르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즈가리야에게 그리고 마리아에게 주님이 방문하시고 노크하셨듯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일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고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 모르고 흘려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결코 흘려버릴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기도의 제목으로 끌고 들어갈 필요성이 있죠. 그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훈련할 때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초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다가서심은 우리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것이 놀랍기만 하고 당황스럽게 하고 그래서 두려움에 휩싸이곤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세어보진 않았는데 365회에 걸쳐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 쓰여 있다고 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뭐였을까? 즈가리야에게 소원을 들어주고 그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라는 감히 인간으로서는, 우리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심오한 뜻과 계획을 선포하시고요. 마리아에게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고 그에게 영원한 왕권을 주겠다. 나는 감히 엄두도 못 낼 일을 하나님의 심오한 뜻과 계획을 먼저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감히 우리로서는 엄두도 내지 못할 심오한 뜻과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즈가리아는 저는 늙은이라고 자기 인간의 한계를 고백합니다. 마리아 역시도 이 몸은 처녀입니다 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죠. 모세는 입이 둔하다라고 자신의 한계를 이야기했고 예레미야는 어린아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고백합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즈가리아는 저도 나이가 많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무엇으로 믿게끔 할 것이냐라며 증거를 요구한 반면에 마리아는 이 몸은 처녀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고 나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며 열린 물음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닫혀진 언어를 쓰고 있는지, 난 그것에 대해서 열려진 말을 늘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건 하나님의 성령이 네게 임하면 지극히 높으신 힘이 너를 감싸주실 것이고 하면서 주님께서는 그 되어지는 과정들을 안내해 줍니다. 이 말에 마리아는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주님의 심오한 뜻과 계획을 자신 안으로 맞아들이게 되죠. 이것은 요한복음 1장에서 알아차리고 깨닫고 그분을 맞아들였다라는 것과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는 과정이고 비로소 하나님께서 인간 세계에 임하셔서 임마누엘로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심오한 뜻이 펼쳐지기 시작하는 자리이고 동시에 인간은 하나님의 몸을 입는 그런 자리인 것이죠. 근데 이 과정에서 하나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두려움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두려움은 뭐지? 우리가 부족함을 느끼고 그 부족함 속에, 그 불확실성 속에 두려움은 자라나게 됩니다. 의욕과 두려움, 이것은 여전히 우리가 식별해 나가야 하는 과정인 것이죠. 이 두려움 앞에서 아멘 하고 받아들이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스가랴도 마리아도 이것을 어떻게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린 내 안에 그 두려움의 내용과 마주해야만 됩니다. 분명히 그 두려움의 명명, 이름을 붙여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두려움을 깊이 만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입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오한 뜻과 계획을 펼쳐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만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이 땅에 임하실 수가 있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아멘, 주님의 뜻이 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 내 안에 두려움과 직면하는 은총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